모발이식 후에 갑자기 생긴 뾰루지 같은 게 신경 쓰이시나요? 모낭염이 뭔지, 왜 생기는지, 그리고 어떻게 대처하면 되는지 지금부터 쉽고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모낭염, 이름만 들어도 뭔가 걱정되죠? 쉽게 말하면 머리카락 뿌리, 즉 모낭에 생긴 염증입니다. 모발이식 부위나 기존 머리카락 주변에서 붉은 여드름처럼 올라오거나 고름이 찬 작은 뾰루지처럼 보일 수 있어요. 간지럽거나 만지면 따끔할 수도 있고요. 그럼 이 모낭염 왜 생기는 걸까요? 첫째로 정상적인 염증 반응일 수 있습니다. 모발이 자라는 과정에서 잠깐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인 거죠. 둘째는 모공 막힘입니다. 두피가 청결하지 않거나 피지 분비가 많으면 모공이 막히고 염증이 생기기도 합니다. 셋째, 세균 감염입니다. 손으로 자주 만지거나 샴푸를 제대로 안 하면 세균이 침투해서 염증이 날 수가 있어요. 네 번째, 혈액순환 문제인데요. 특히 흡연을 하게 되면 혈액순환을 방해해서 염증 발생 위험을 높이기도 합니다. 그럼 이 모낭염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까요? 첫째, 온찜질입니다. 깨끗한 수건을 따뜻한 물에 적셔서 하루 십 분 정도 염증 부위에 찜질해주세요. 순환도 도와주고 염증도 가라앉습니다. 둘째, 항생제 연고 사용입니다. 무피로신이나 퓨시드산 성분의 연고가 효과적이에요. 단 꼭 의사 지시에 따라 사용하세요. 셋째, 경구 항생제입니다. 뾰루지가 여러 개 생겼거나 고름이 많고 통증이 심하면 먹는 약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넷째, 손으로 짜면 안 됩니다. 손으로 짜다가 이 차 감염이 나거나 흉터가 생기면 큰일 나거든요. 절대 손으로 짜지 마시고 정 필요하다면 병원에서 안전하게 짜는 게 좋습니다. 혹시 집에서 하신다면 꼭 소독된 면봉으로 조심조심 짜셔야 됩니다. 다섯째, 두피 청결 유지입니다. 모발이식 다음 날부터 샴푸를 시작하죠. 손톱으로 긁는 건 절대 금물입니다. 그럼 언제 병원에 가야 할까요? 고름이 점점 많아지거나 크기가 커지는 경우, 열이 나거나 붓기가 계속해서 가라앉지 않는 경우, 염증이 여러 군데 번지거나 통증이 심해지는 경우, 연고나 찜질로도 차도가 없는 경우엔 바로 병원에 가셔야 합니다. 모낭염은 모발이식 후 흔하게 생기는 일시적인 증상입니다. 초기에 잘 관리만 해주면 이식 결과에는 큰 영향을 주지 않아요. 오늘도 건강한 두피 득무하는 하루 되세요. 털슨상이었습니다.